안녕하세요, 유재필입니다. 2025년 1월 17일 금요 경마에서 인사드립니다. 금요일 제주 7개의 경주, 그리고 부산 9개의 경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주 7개, 부산 9개의 경주. 인기권 말이 아닌 이변, 배당을 노려볼 수 있는 복병권 배당말을 한 마리씩 빠르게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제주 1경주 6등급 800m, 데뷔전 나서고 있는 3번 낙천군주의 끝걸음입니다. 주행검사를 여러 번 해서 합격을 시켜놨는데 라스트 걸음이 점점 좋아지고 있고 모래에 대한 적응력도 보여왔던 만큼 이번 데뷔전 인게이트를 활용하면서 역전을 노릴 수 있는 3번 낙천군주. 부산 1경주 국산 6등급 1200m, 타이트하게 흘러갈 수 있는 단거리 흐름 속에서 안정적으로 풀어나가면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해줄 수 있는 배당말을 중심에 놓고 중배당 이상을 공략하는 부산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제주 2경주 6등급 900m, 데뷔전 적응을 한 2번 수비입니다. 지난 데뷔전 당시 결과는 5착이었지만 라스트 걸음에 대한 경쟁력을 보여줬고, 이번에는 인게이트 또 성장한 모습 속에 앞선에 최대한 붙여놓고 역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2번 수비. 부산 2경주 국산 6등급 1400m, 1400m 역전을 노릴 수 있는 9번 승리찬사. 4살짜리 암말로 늦게 데뷔를 했지만 라스트 걸음에 대한 경쟁력을 보여줬고, 이번 늘어난 1400m, 사실 특출난 능력마가 없는 가운데 최근 경쟁력을 보여줬던 이번 캉캉 스텝이나 5번 마통령, 그리고 7번 승천하는 애, 객관적 전력상 이 세 마리가 이제 눈에 띄는 상황인데, 만약에 앞선에서 늘어난 거리에 무리가 간다면 역전을 노릴 수 있는 9번 승리찬가의 끝걸음. 제주 3경주 5등급 900m, 5등급에서 꾸준한 경쟁력을 보여왔던 7번 드림더킹, 선취입 전개가 가능한 각지를 보유하고 있고, 또 5등급 900m에서 경쟁력을 보여왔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레이팅이 일괄적으로 조절이 되면서 50일 감량을 받고 또 선두권 그룹 뒤에 붙여둘 수 있는 흐름인 만큼 이변을 노려볼 수 있는 7번 드림더킹. 부산 3경주 국산 6등급 1300m, 흐름이 빠르지가 않은 가운데 라스트 걸음을 기대해 볼 수 있는 9번 아리온의 빛의 호전세입니다. 세 번의 경기를 뛰면서 이렇다 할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었는데요. 지난 9월 경주 이후에 휴양을 나가서 또 거세를 하면서 좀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여전히 이제 순발력은 빠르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라스트 걸음은 분명하게 주행검사 당시에 보여줬고, 레이스 흐름 자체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좀 더 수월하게 스타트를 끊어준다면 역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9번 아리온 빛이고요. 지난주 이제 첫승, 부산 내려가서 첫승을 했던 이현정 기수와 좋은 호흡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다. 9번 아리온의 빛. 제주 4경주 5등급 1000m. 1000m에서의 경쟁력, 그리고 앞선이 타이트하게 뭉칠 수 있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그런 틈을 노릴 수 있는 복병마를 중심에 놓고 중배당상을 공략하는 제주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부산 4경주 국산 5등급 암말 1300m, 암말들과의 경쟁인데요. 라스트 걸음을 기대해볼 수 있는 3번 스마트 스마일의 호전세. 지난 공백 이후에 정상주기 출전을 하면서 컨디션을 끌어올려왔고, 이번 암말 1300m에 나서면서 앞선권 말들이 그리 탄탄하지 않다고 보기 때문에 그 틈을 노릴 수 있는 3번 스마트 스마일. 제주 5경주 4등급 1000m. 4등급에서 꾸준한 걸음을 보여왔던 8번 수호초입니다. 4등급에서 지난 11월 이제 우승도 하고 입상에도 성공하고 좋은 모습을 보여왔는데요. 이번에 이제 레이팅이 조절되면서 1월 경주부터 이제 감량을 받고 있죠. 이번에도 52.5를 달고 나서고 있는데, 이번에 1000m로 거리를 줄여놓고 선두권 그룹 뒤에서 한 발을 노려볼 수 있는 8번 수호초의 끝걸음. 부산 5경주 국산 5등급 1200m 단거리 편성입니다. 1200m에서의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7번 구글카. 지난 11월 우승을 하면서 5등급으로 승군을 했는데요. 5등급 승군전은 1300m 그리고 외곽 게이트가 상당히 좀 아쉬웠던 결과였고, 이번에는 다시 거리를 줄여서 출전하고 있는 만큼 타이트한 흐름 속에서 선출입 전개를 펼칠 수 있는 7번 구글카. 제주 6경주 3등급 1110m입니다. 거리가 관건이고 지금 선두권을 노릴 수 있는 말들이 이제 외곽 포지션에 있기 때문에 좀 레이스가 좀 복잡하게 흘러갈 수가 있고, 그런 말들이 상당히 무리가 갈 수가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그런 틈을 노릴 수 있는 복병마, 배당마를 중심에 놓고 배당을 공략하는 제주 최대 메인급 승부처입니다. 부산 6경주 국산 5등급 1400m. 거리가 관건인 가운데 선두권에 나서는 말들의 끝걸음이 그리 탄탄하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틈을 노릴 수 있는 복병마를 중심에 놓고 배당을 공략하는 부산 최대 메인급 승부처입니다. 제주 7경주 2등급 1200m. 1등급에서도 경쟁력을 꾸준하게 보여왔던 3번 초롱성. 1등급에서도 고부중을 달고도 꾸준하게 착수권 성적을 유지해왔던 말입니다. 이번에 이제 레이팅이 조절되면서 이제 2등급 편성에 출전을 하고 있는데 2등급 또 인게이트 이점을 활용해서 안정적으로 풀어 나갈 수 있는 3번 초롱성의 끝걸음. 부산 7경주 국산 4등급 1800m. 1800m에서의 경쟁력을 보여줬던 3번 장산레몬. 지난 11월 1800m에서 선두권 레이스를 펼치면서 우승을 차지했었죠. 그 다음 경주들은 이제 외곽 게이트에서 좀 아쉬웠던 레이스 결과였는데 이번에 다시 한번 선두권 레이스를 펼쳐볼 수 있는 포지션을 추전하고 있는 3번 장산 레몬. 부산 8경주 혼합 4등급 1600m. 승군전 적응한 3번 해피 차밍입니다. 순발력도 있고 선취입 전개를 펼칠 수가 있는데 지난 승군전 1600m는 좀 스타트가 원활하지 않았고요. 이번에는 이현정 기수와 인게이트 또 흐름 자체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선행까지 나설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나고 있죠. 3번 해피 차밍. 부산 구경주 혼합 3등급 1200m 단거리 편성. 타이트한 흐름 속에서 단거리 추입력을 발휘해 줄 수 있는 4번 컬럼비아 챔프입니다. 3등급 승군 이후에 1400m 거리에 두 번 출전을 하면서 좀 결과는 아쉽지만 이번에는 1200m 인기 뒷점을 활용할 수가 있고요. 단거리에서 안정적인 레이스로 우승을 차지했던 만큼 이번에도 인게이트를 활용할 수가 있다. 4번 콜롬비아 챔프.